ของจิษณุพงศ์ก็เหมือนจะไปคนละทางด้วยนะครับ
한국이 또 해냈습니다. 한국 U17 축구 대표팀이 2023 아시안컵에서 태국을 4대1로 크게 이기며 4강에 진출했습니다. 2019년에 이어 2회 연속 월드컵 본선 진출입니다. 변성환 감독이 이끄는 한국 대표팀은 시작부터 좋았습니다. 페널티 지역 오른쪽 측면에서 따낸 프리킥 상황에서 백인우가 페널티 지역으로 공을 보냈고 경기 시작 4분 만에 강민우가 절묘한 헤더골로 기선제압을 시작했습니다. 이번 경기가 태국 빠툼타니 스타디움에서 열린 만큼 태국 대표팀 역시 기세를 올렸습니다. 전반 16분 역습을 당해 1대1 동점이 된 순간, 그러나 태극전사들은 흔들림이 없었습니다. 전반 36분 김명준의 골로 다시 리드를 잡은 우리 대표팀은 후반전에도 연이어 골을 터뜨렸습니다. 후반 24분 백인욱의 강력한 슛이 골키퍼에 막혔지만 윤도영이 다시 슈팅을 날려 3대1로 만들었고, 이어서 후반 39분에는 김현민이 오른발 감아차기로 득점에 성공해 태국의 추격 의지를 완전히 꺾었습니다. U17 선수들은 대표팀 선배들의 세리머니를 선보이며 10대다운 귀여움과 동시에 패기를 보여주었습니다. 윤도영은 캡틴 손흥민의 찰칵 세리머니를 선보였고, 김현민은 문선민의 관제탑 세리머니로 승리를 자축하는 유쾌한 모습이었죠. U17 대표팀은 이번 대회 4경기에서 14골을 터뜨리며 막강 화력을 자랑했습니다. 조별리그 첫 경기부터 카타르를 상대로 6대1 대승을 거뒀고 2차전 아프가니스탄과의 경기에서도 4대0으로 크게 이겼습니다. 직전 경기였던 조별리그 최종전 이란전에서만 무득점으로 부진했지만 모든 것을 날려버린 매서운 공격력으로 좋은 흐름을 이어가고 있습니다. 하지만 이번 경기도 쉽진 않았습니다. 전반 22분 페널티박스 안에서 진태호가 상대의 거친 백태클에 걸려 넘어졌지만 주심은 페널티킥을 선언하지 않고 그대로 경기를 진행했습니다. 하지만 한국은 빠르게 팀을 정비했고 세트피스에서 위력을 발휘했습니다. 결국 홈팬들의 열광적인 응원과 중국 심판의 황당 판단마저 이겨내며 실력으로 모든 논란을 잠재우고 환하게 웃었습니다. 한국은 이번 경기로 대회 상위 4팀에만 주어지는 피파 U17 월드컵 출전권을 획득했습니다. 최종 목표인 U17 월드컵은 올해 11월 인도네시아에서 열리는데요. 한국은 1986년, 2002년에 이 대회에서 우승을 차지했고 이번 대회를 통해 21년 만에 정상에 도전합니다. 축구 전문 매체 골닷컴은 화력 폭발 변성환호 태국의 4대1 완승으로 4강 진출이라는 제목의 기사에서 변성환 감독이 이끄는 대한민국 17세 이하 축구 대표팀이 2회 연속 월드컵 본선 진출 티켓을 따내는 데 성공하면서 1차 목표를 달성했다는 내용을 전했습니다. 그리고 이제는 아시아 최정상에 오르기 위해 도전을 이어간다는 내용의 보도였는데요. 변 감독은 상당히 어려운 경기였는데 우리가 준비하고 계획대로 운동장에서 잘해줬다. 지금 이 자리를 통해 선수들에게 감사하다. 특별한 경험을 하게 해줘서 진심으로 고맙다는 말을 꼭 하고 싶다고 말했습니다.
그러면서 변 감독은 이 대회를 시작할 때부터 우리 팀은 플레이 스타일과 원칙, 가고자 하는 방향성을 단 한 번도 바꾼 적이 없다. 외부의 변화가 있더라도 우리 축구를 지속적으로 유지하려고 했다. 조금 어려웠지만 잘 헤쳐나갔다고 밝혔습니다. 경기가 끝난 뒤 AFC U17 아시안컵 공식 채널에는 해외 축구 팬들의 수많은 댓글이 달렸는데요. 이번에는 주로 심판 판정에 대한 댓글이 많았습니다. 태국은 뒤에서 태클을 걸며 거칠게 플레이했으나 주심은 좀처럼 휘슬을 불지 않았기 때문입니다. 홈어드밴티지 대단하다. 중국 심판이 아니었더라면 7대1 경기라고 봐. 중국이 소림 축구라면 태국은 축구와 무에타이를 결합했네. 한국은 최소 3개의 페널티를 얻어야 했어. 너무 편파 판정이 심하다. 한국이 압도적인 실력으로 승리. 실제로 했다면 6대1 경기, 중국 심판 수준이 너무 낮았어. 한국 어린 선수들은 성인처럼 체격이 좋아. 체력이 좋으니 공격은 당연하지. 저 다리 힘을 보면 U17이라는 게 믿기 어려울 정도야. 이번 대회는 VAR도 없나? 저건 분명 페널티킥인데. 태국도 잘했다. 상대가 너무 강해서 그렇지 너네들도 잘했어. U20 월드컵에서도 한국은 인상적이었고 4강까지 갔어. 이라크에서도 응원했어. 재밌는 경기였지만 VAR이 필요해 보인다. 적어도 두 개의 PK는 주어졌어야 하고 태국 골키퍼는 퇴장당했어야 해. 유럽 경기였다면 저 상황에서 당연히 퇴장. 중국 심판은 한국이 패배하길 원한 건가? 한국 패널 두 개와 태국 골키퍼 퇴장은 어디 간 거야? 태국이 심판에게 뇌물을 준다는 걸 한국도 이제 알게 됐을 것 같다. 중국은 축구팀도 수준이 낮은데 심판까지. 한국이 아시아 축구 강국이라는 사실은 더 이상 부정할 수 없는 사실. 한국은 12명과 싸웠네. 6대1로 이겼어야 하는 경기였어. 사우디에서 한국 승리를 축하해. 중국은 심판 수준도 낮구나. AFC는 이제 어느 국제 경기든 중국 심판은 배정하면 안 될 것 같다. 심판의 도움으론 실력을 이길 수 없음을 증명한 경기. 중국 심판 태국팀 태국 응원단을 상대로 한국팀이 대승리. 요즘 한국 축구는 유독 강한 모습을 보이고 있습니다. 한국 축구의 르네상스가 활짝 열렸다고 할 정도죠. 지난해 성인 대표팀이 카타르 월드컵에서 16강 기적을 이룬 데 이어 U20 대표팀은 아르헨티나에서 열린 2023 피파 월드컵에서 감동적인 4강 스토리를 썼습니다. 특히 이번 대표팀의 경우 특출난 스타 없이 K리그 유망주들로 구성됐음에도 이런 성적을 거뒀다는 점에서 더욱 큰 의미를 주었는데요. 이어서 U17까지 뛰어난 성적을 보이는 것을 보면 과연 한국 축구의 수준과 경쟁력이 아시아 수준을 완전히 넘어섰고 매우 높아졌다는 뜻으로 해석할 수 있습니다. 이번 U20과 U17 대표팀 멤버들은 손흥민 선수가 유럽 무대에서 맹활약하며 스타로서 자리매김하는 모습을 보면서 축구선수로서 꿈을 키운 세대입니다. 나도 손흥민처럼 될 수 있다는 희망과 한국 선수도 세계 최고가 될 수 있다는 자신감으로 성장해왔죠. 그 배경에는 K리그 유소년 시스템이 있습니다.
개별팀에 맡겨졌던 유소년 육성을 대한축구협회가 직접 나서서 시작한 것은 2002 월드컵 직전인 2001년부터입니다. 전국을 5개 권역으로 나눠 유소년 전임 지도자를 파견한 뒤 12세부터 15세까지 권역별 우수 선수를 발굴해 정기적으로 소집훈련을 실시했습니다. 이렇게 발굴된 엘리트 선수는 16세부터 청소년 대표팀의 일원이 돼 각종 국제대회에 참가했죠. 한국 축구는 2008년부터 K리그 전 구단에 유소년 시스템을 의무화했습니다. 이후 유소년 팀들이 꾸준하게 성장하면서 좋은 선수들을 배출해냈고 한국 축구를 더욱 강하고 건강하게 만들고 있습니다. 이번 U17 대표팀은 축구 관계자들 사이에서 황금세대로 불립니다. 아시안컵 명단에 들어간 23명 중 19명이 K리그 산하 유스팀 소속 선수들이기 때문이죠. 대회를 앞두고 치른 연습 경기에서 프로를 상대로도 경쟁력을 보여 화제를 모았고 조별 예선부터 공격적인 모습으로 한 단계 높은 축구를 구사하고 있습니다. 해외 스포츠 매체들은 한국 선수들은 어린 시절부터 여러 이유로 치열한 경쟁을 피할 수 없다고 합니다. 하지만 그런 과정에서 오히려 멘탈이 단련되고 큰 대회에 나가면 더 빛을 내는 것이죠. 유럽 축구 강국의 유소년 시스템 핵심은 선수 개인의 기량을 키우는 것입니다. 하지만 한국의 경우 물론 큰 경기에서 우승하면 기쁜 일이지만 육성이라는 큰 틀에서 놓고 볼 때 승리만이 절대적인 목표는 아니라고 합니다. 그렇다 보니 유럽에서 보는 시선으로는 우리와 팀을 중요시하고 현재의 성과를 성인 단계로 이어나가는 모습이 매우 신기해 보인다고 합니다. 한국은 이번 대회 14골로 전체 1위를 달리고 있는데요. 4강전에서도 우리 선수들이 더욱 잘해내길 바라며 오늘 준비한 소식 마치겠습니다. 여러분의 소중한 의견을 남겨주세요. 바쁘시더라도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지금까지 단골이슈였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